트럼프 연설 후 강세장이 퇴장, 비트코인 10만 4천 달러 선 위기, 다음 방어선은 어디인가? 암호화폐 입법 기대감 고조, 옵션 시장은 강세 랠리 시작. 트럼프가 진짜 불장의 촉매제가 될 수 있을까? DOG에서 트럼프까지 밈코인 ETF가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다. 캐롤라인 반 CFTC 대행의장으로 임명, 아시아계 인사의 암호화폐 규제 개입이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까? 라마스와미 DOGE에서 탈퇴 후 주지사 선거에 나선다. 대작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소형 코인은 오르내리며 BTV 재정 비밀번호 12월 성과는 손실인가 이익인가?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24시간 재정 비밀번호를 장악하여 함께 점차 부자가 되어 갑시다.
1월 22일 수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재능 자본 꿈의 비약을 슬로건으로 하는 MFT가 후원하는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10.5만 달러 근처에서 횡보 중이며 11월 중순부터 좁아지는 쐐기 모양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 동향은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높은 인플레이션과 연준의 매파적 입장이 시장 심리를 억제하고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트럼프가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구축할 것이라는 시장의 예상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식 이후 비트코인은 쐐기 상단을 테스트했으며 중요한 지지선을 유지할 경우 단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돌파 시 강한 상승 예상이 확립됩니다. 옵션 데이터에 따르면 10.3만 달러 근처에서 많은 롱 포지션이 있었지만 큰 암호화폐 공지가 부족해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포지션을 청산하고 풋옵션을 줄였습니다. 트럼프의 취임 연설은 다소 실망스러웠으며 비트코인이 10만 4천 달러를 하회하면 시장은 9만 8천 달러 지지선을 주시할 것입니다. 트럼프가 첫날 행정명령에서 비트코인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옵션 시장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제 데리빗에서 비트코인과 ethereum 대형 거래는 모두 강세를 보였으며 한 사용자는 31만 6,500달러를 사용해 1월 말 만기 10만 5천 달러 콜옵션을 구매하고 3월 말 만기 11만 5천 달러 콜옵션을 매도했습니다. 총 925개의 비트코인에 대한 롱 포지션이 분명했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684만 달러를 지불하고 금요일 만기 3,350달러 ethereum 콜옵션을 5,000개 구매했습니다. ethereum의 단기 내재 변동성은 74%로 급등했으며 이는 트레이더들이 단기 변동성에 대한 강한 기대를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거시경제 변화와 트럼프 취임 후의 정책 추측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비교할 때 ethereum은 더 큰 단기 변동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 첫날 비트코인 관련 명령을 언급하지 않았고 시장은 그의 암호화폐 지원 기대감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트럼프와 부인의 토큰은 시장 냉각과 FOMO 해소로 급락했습니다. 트럼프는 30.08% 하락했으며 트럼프 부인 밈은 70% 이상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온체인 렌스의 모니터링에 따르면 트럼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WLFI는 취임 후 빠르게 다양한 토큰을 구매하고 4,747개의 이더를 리도를 통해 staking했습니다. 또한 업계에서는 트럼프의 첫 200개의 행정명령에 bitcoin 관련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이는 시장 심리를 개선시켰습니다. 오늘 트럼프 테마의 밈코인은 3000% 이상 상승했습니다. 취임식은 부진했지만 시장은 트럼프 임기 동안 미국 의회가 새로운 암호화폐 법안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업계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트럼프는 여전히 강세장의 중요한 추진력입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엘살바도르 국가 bitcoin 사무소는 1월 19일 X에서 발표하며 약 12,965달러의 단가로 11개의 bitcoin을 구매하고 1월 20일에는 16,000달러의 1개의 bitcoin을 추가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엘살바도르의 bitcoin 보유량은 6,044개로 총 가치는 약 6억 17억 달러에 달하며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가 bitcoin 정책에 대한 확고한 입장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지난해 12월 엘살바도르는 IMF와 14억 달러 규모의 금융계약을 체결하며 일부 암호화폐 정책을 조정하겠다고 약속했으며 기업들이 bitcoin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는 것을 선택사항으로 바꾸고 정부의 차이보 지갑에 대한 개입을 줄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계약 체결 다음 날 엘살바도르는 100만 달러 규모의 bitcoin을 매수하며 IMF의 요구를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인 일이었지만 어젯밤에는 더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22시 40분 블룸버그의 선임 ETF 분석가 에릭 바르추나스는 미국 자산관리회사 렉스셰어스가 SEC에 새로운 ETF 등록 서류를 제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ETF는 bitcoin과 ethereum을 제외한 다른 알트코인과 밈코인을 포함하는 펀드를 출시할 예정이며 트럼프 ETF, 도그 ETF, 본크 ETF, ethereum, XRP, 솔라나 펀드가 포함됩니다. 이번 조치는 SEC의 밈코인에 대한 입장에 또 다른 도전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에릭은 문서에서 각 펀드가 최소 80%의 순자산을 지정된 참조 자산에 투자할 것이라고 언급하며 이 제안이 너무 초현실적이다고 말했습니다.
So we have a spot Bitcoin ETF, we have a spot Ether ETF, we have filings for XRP, Litecoin, and Solana in an ETF. And so although those were filed under a Gensler administration, the talk now is that it's going to be way more likely to be approved if we have someone else.
SEC가 단기적으로 승인할 가능성은 낮지만 트럼프가 압력을 행사할 가능성은 있을까요?
개입 여부와 관계없이 트럼프 ITF는 트럼프와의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 보이며 그의 가족이 운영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행위는 밈코인 트럼프가 새로운 기록을 세우게 했습니다. 출시된 지 5일도 안 되어 ETF 신청이 SEC에 제출된 것입니다. 그러나 트럼프 토큰 가격은 이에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현재 가격은 37.77달러로 어제의 최고점에서 50% 이상 하락하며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어 투자자들은 위험을 경계해야 합니다. 일국의 천자는 바뀌고 그에 따라 사람들도 바뀌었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 정치계에는 대대적인 교체가 일어났습니다. 미국 SEC 의장에는 변호사 출신의 폴 아트킨스가 임명되었으며 그는 암호화폐 지지자로 시장 자유와 규제 완화를 주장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트럼프는 또한 페이팔의 전 최고 운영 책임자인 데이비드 색스를 백악관 인공지능 및 암호화폐 담당 책임자로 임명했습니다. 데이비드 색스는 실리콘밸리의 베테랑 기업가로 페이팔의 초창기 발전을 이끌었으며 그의 주요 업무는 트럼프, 의회, 암호 자산과 관련된 연방 기관들 간의 소통을 조정하고 SEC와 CFTC의 암호화폐 규제 협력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최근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지도부도 새로운 인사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Now have 31 acting designations and appointments to effectively take control of the government.
Let's do that.
최근 기업가이자 전 대통령 후보인 비벡 라마스와미는 D.O.G.E를 떠나 오하이오 주지사 선거에 출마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가까운 시일 내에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예정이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이 결정의 배경에는 마스크 팀이 라마스와미의 최근 기여 부족에 대한 불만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 사람 간의 기술 이민 정책에 대한 의견 차이도 주요 원인입니다. 마스크는 H-1비자 제도를 지지하는 반면 라마스와미는 이를 완화하는 것에 반대하여 트럼프 핵심 측근 일부 공화당 인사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캐롤라인 팸은 아시아계 인물로 이번에 임시 우의장직을 맡으면서 차기 CFTC 우의장으로 유력한 후보가 되었습니다. 1월 21일 트럼프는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했지만 취임 연설에서는 디지털 자산이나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취임 전 마지막 민간인으로서의 활동으로 그는 아내 멜라니아와 함께 밈코인을 출시했으며 이는 외부에서 노골적인 돈벌이로 해석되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최고 정책 책임자 파리아르 시르자드 파리알 실사드는 트럼프의 취임 후 미국 의회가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과 지불 스테이블 코인 명확성 법안과 같은 관련 법안을 피빠르게 추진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산업을 위한 보다 정교한 법적 틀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개방적이고 암호화폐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미국 정부는 디지털 화폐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겠습니다.
DOG의 부서가 갓 설립되자마자 위기를 맞았지만 도지코인은 큰 승자가 되다. URO 선두, 루시 꼴찌, BitcoinTV 12월 소형 코인 안정적인 수익.
어제 우리는 일론 머스크와 비벡 라마스와미가 이끄는 미국 반부패 부서 DOGE가 설립과 동시에 거액의 소송에 휘말렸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먼저 국가안보 자문변호사 사무소에서 FA가 위반으로 소송을 제기했고, 이어서 생물다양성센터, 도덕감시기구, 시민책임 및 윤리조직들이 차례로 전면에 나섰습니다. 여기에 미국 공공보건협회, 교사연합, 소수민족 퇴역군인 협회까지 동참하면서 DOGE의 합법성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 정부 고용직원연합과 공공시민도 대열에 합류하면서 말벌집을 건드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라마스와미는 이 상황을 보고 바로 더 이상 하지 않겠다. 나는 오하이오 주지사에 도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Someone who will be departing an administration and a post that didn't actually exist yet before he departs it. We have now reporting from two sources familiar with his plans that Vivek Ramaswamy, who is set to be the co-leader of DOGE, this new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that the Trump administration is expected to set up in the coming hours, will in fact not be really taking on that role. He's instead going to run for governor of Ohio.
2024년 12월 BitcoinTV는 22개의 소형 코인을 추천했으며 그중 14개의 코인이 긍정적인 수익을 기록하여 비율은 63.640%로 채널의 전문성을 보여주었습니다. 12월 11일 추천된 URO 코인은 34.91%의 수익률로 이달의 스타코인이 되었으며 나머지 코인들의 수익률은 2.27%에서 26.12% 사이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인 성과는 11월보다 다소 떨어졌지만 여전히 회원들에게 재정적 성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일부에서는 DOGE의 운영이 제약 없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정부 부서라는 이름이 그에 걸맞지 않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의회의 승인은 있었나요? 목표는 2조 달러 비용 절감인데 이로 인해 누군가의 이익이 빼앗길까요? 더 폭로적인 소식은 트럼프가 신속히 바이든 행정명령을 폐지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법정 싸움이 바이든 정부의 방역일까요? 그리고 마스크는 평범한 길을 걷지 않고 정부 효율 부서를 이끌면서도 여전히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 효율 부서 DOGE 이지은 1월 21일 공식 웹사이트를 개설하고 개와 관련된 암호화폐 로고를 선보였습니다.
웹사이트 개설 후 도지코인의 가격은 0.4달러를 초과하기도 했습니다. 좋아요. 이제 BTV를 지원하는 친구들에게 성과를 보고할 시간입니다. 11월 BTV는 회원들에게 21개의 소형 코인을 추천했으며 그중 16개가 긍정적인 수익을 기록하며 정확도는 76.19%에 달했습니다. 그중 수익이 2배로 증가한 코인은 AGLD 177%, 하이포 239%, EA 104%였습니다. 12월 시장이 급격히 변동하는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이 시장을 이끌며 다양한 알트코인들이 복잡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널에서 회원들에게 추천한 소형 코인들은 여전히 좋은 성과를 보였으며 뛰어난 수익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2024년 12월 BTcoin TV는 22개의 소형 코인을 추천했으며 그중 14개의 코인이 긍정적인 수익을 기록하여 비율은 63.640%로 채널의 전문성을 보여주었습니다. 12월 11일 추천된 UR로 코인은 34.91%의 수익률로 이달의 스타코인이 되었으며 나머지 코인들의 수익률은 2.27%에서 26.12% 사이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인 성과는 11월보다 다소 떨어졌지만 여전히 회원들에게 재정적 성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항상 변수가 많기 때문에 세심하게 선택된 추천 소형 코인 중에서도 예외적으로 좋지 않은 성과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12월 24일에 추천된 엘루시브 코인은 1월 2일 종가 기준으로 불행히도 수익률이 마이너스 48.53%로 하락하며 이번 달 가장 부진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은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기회와 위험이 항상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널이 12월에 추천한 다른 코인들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성과를 보였으며 대부분 회원들에게 긍정적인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채널은 전문적인 태도로 회원들에게 우수한 투자 기회를 선별하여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 안정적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1월 22일 트럼프는 코인 발행에 대해 트럼프 코인이 수익을 낼지 모르겠다고 말하며 트럼프 코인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 코인이 자신이 출시한 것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며 매우 성공적이라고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Unusual Wealth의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인 바런 트럼프는 2025년 봄에 그의 고급 부동산 회사를 재개할 계획입니다. 이 회사는 2024년 7월 와이오밍주에 등록되었으나 대선 기간 동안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으로 11월에 일시적으로 해산되었습니다. 로이터 입소스 조사에 따르면 47%의 미국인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초기 성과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동시에 58%의 응답자는 1월 6일 국회의사당 사건과 관련된 모든 피고인에 대한 트럼프의 사면에 반대하며 46%는 그의 이민 정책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SEC의 마크 우에다 대행의장은 암호화폐 특별 작업 그룹을 설립했다고 발표하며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종합적이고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마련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월 22일 미국 주식시장의 주요 지수는 상승세를 보였고 다우지수는 1% 이상 상승하며 S&P 500 지수는 0.57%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암호화폐 관련 주식들은 하락세를 보였으며 코인베이스는 1.35% 하락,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2.46% 하락, 라이어트는 4% 하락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